조로는 세계 최강의 검사를 목표로 하는 인물로 자신의 스승이자 현 세계 최강의 검사 미호크를 넘기 위해 단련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미호크를 뛰어넘을 날을 굳게 믿고 노력하는 검사입니다. 조로가 처음 등장한 쇠일즈타운에서 사형 직전 형태로 묶여있던 모습은 그의 단단한 의지, 정의감, 약자를 지나치지 않는 면모를 동시에 보여주는 인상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본래 해적 사냥꾼으로 유명했던 조로가 루피와 만나 동료가 되면서 꿈을 실현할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새로운 인연과 모험의 문을 활짝 열게 되었습니다. 조로가 어릴 적부터 갈고 닦아온 독특한 삼도류 검술은 입에 한 자루를 물고 싸우는 전무후무한 전투 스타일을 탄생시켰으며 극중에서도 강한 시각적 인상을 남깁니다. 조로가 세계 최강의 검사가 되려는 핵심 동기는 어린 시절 검술 동기이자 라이벌이었던 쿠이나와의 약속에서 기인합니다. 이는 화도일문자를 물려받은 그의 결심을 견고하게 해준 중요한 배경입니다. 쿠이나의 죽음 이후 계승된 화도일문자는 조로에게 약속의 증표이자 어떤 상황에서도 놓칠 수 없는 특별한 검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이스트 블루 발라티에서 마주친 쥬라큘 미호크에게 가슴을 관통당하고 처절하게 패배했지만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는 기개를 보여 미호크에게 인정을 받게 된 장면은 명장면이라 할 만합니다. 미호크에게 지는 순간에도 등에 생기는 상처는 검사의 수치라는 말은 조로가 지닌 무사도로서의 자부심과 정신력을 엿보게 해줍니다. 미호크에게 패배한 직후 조로가 루피와 나눈 대화에서 두 번 다시 지지 않겠다라는 선포는 이후 모든 전투에서 조금의 물러섬도 허용치 않으려는 조로의 마음을 반영합니다. 조로에게 세계 최강의 검호가 되겠다는 야망은 본인의 모든 존재 이유와도 같기에 살아가는 이유이자 죽더라도 꺾지 않을 신념이 되었습니다. 한낱 해적 지망생이라 여겼던 루피가 조로의 목숨을 구해주고 또 조로는 그 녀석이 해적왕이 될 거라면 나는 최강의 검사가 되어야 한다는 다짐으로 동행을 결정합니다. 루피가 결성한 밀짚모자 일당의 첫 동료이기도 한 조로는 이후 탄탄대로로 성장하며 초기 멤버답게 조직의 근간을 떠받칩니다. 조로는 부선장이라는 공식 직책은 없지만 동료들은 사실상 루피 다음가는 위치의 인물로 그를 인식하고 있으며 대외적으로도 해적단의 2인자로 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호크에게 받은 상처가 완치되지 않은 상태로 아론파크에서 하치와 싸우며 아론에게는 한계치에 가까운 부상을 입었음에도 다시 한번 무사도의 신념을 보여줬던 장면은 인상 깊습니다. 악천후 속에서 대책 없이 잠만 자던 조로에게 나미가 날씨 대비를 왜 안 했냐고 질책하며 조로 역시 이 녀석들 또 고생시켰군이라며 무뚝뚝하게 사과하듯 넘어가는 에피소드는 초창기 재미 요소입니다. 위대한 항로에 들어서자마자 현상금 사냥꾼 무리들의 환영 연회가 실은 함정이었음을 간파한 조로는 바람처럼 그들을 쓰러뜨려 일약 주목받는 강자로 떠오릅니다. 유능한 파트너를 갖게 되어서 운이 좋다라며 비아냥대는 미스터 오와의 대치에서 루피와 사소한 오해로 싸우다가도 곧바로 한방에 쓰러뜨리는 모습은 그가 가진 괴물같은 전투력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리틀가든에서 미스터 3의 초대형 밀랍에 갇혀 온몸이 굳어가며 다리를 자르려 했던 결기는 조로의 무인 정신을 다시금 확인시켜줍니다. 죽음조차 두렵지 않다는 태도는 여러 장면에서 반복되는데 자칫 무모해 보이지만 조로의 강함이 어디서 오는지 짐작하게 해줍니다. 크로커다일의 야망을 막고자 아르바나에 도착한 조로는 킬러 다즈 보네스 미스터 1을 상대로 사투를 벌이면서 한 단계 더 성장합니다. 다즈 보네스와의 싸움에서 사물의 호흡을 깨달으며 강철로 된 상대를 베는 과정은 조로가 가진 실질적 파워업의 대표적 사례로 꼽힙니다. 싸움 후에 칼을 쥐고 다닐 일은 없다라는 우스갯소리를 하며 부상 투혼을 잊지 않고 수련에 열중하는 모습은 그가 가진 악착같은 무사도를 반영합니다. 신관 오운과의 전투부터 샨디아 전사들과의 합동 공격까지 조로는 하늘섬 편에서도 혼자 행동하며 길을 잃는 장면이 잦지만 결국은 멋지게 활약합니다. 철의 시련에서 신관 오음을 쓰러뜨리며 하늘섬 최상급 전투원과 맞선 조로는 특유의 차분한 태도 속에서 더욱 날카로운 검격을 구사해냅니다. 스카이피아에서 노예처럼 억압당한 엔젤섬 주민들이 위험에 빠졌을 때도 일당 중 누구보다 먼저 낌새를 차리고 해결책을 모색합니다. 작중에서 우연히 드럼섬에 해체된 날씨에 함락된 고지대까지 자해 반 타해 반으로 겪게 되었지만 여기가 훈련되는 느낌이라 좋다며 괴랄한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도 있습니다. 조로도 전지전능한 강자가 아니기에 자잘한 함정에 말려들기도 하고 특히 길치 속성으로 잦은 해프닝을 겪으며 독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합니다. 고잉메리 호의 처분 문제로 우솝과 루피가 격돌했을 때 조로는 처음부터 끝까지 냉철한 태도를 유지하며 선장의 위엄을 지켜야 한다라고 일침을 놓습니다. 우솝이 아무 사과 없이 돌아오려 할 때 조로가 다소 무정해 보이면서도 반드시 동료로서 지켜야 할 선을 강조하는 태도는 밀짚모자 일당의 기강을 지켜냅니다. 로빈이 적인가 동료인가 결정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우습게 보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장면은 해적단에게 어설픈 동정이나 착각을 경계하는 역할을 조로가 담당함을 잘 보여줍니다. CP국과 직접 부딪히는 과정에서 카쿠와의 명승부를 펼치는데 아수라 형태를 처음으로 보여주며 한층 더 발전한 삼도류를 선보입니다. 루피와 분산된 전장을 지키기 위한 아이디어로 봉쿠레의 복사복사 능력을 역이용해 엑스마크 이중 암호를 고안하는 장면은 조로 특유의 실전 지혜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부룩의 그림자가 주입된 료우마라는 장군 좀비와 힘겨운 검술 대결을 벌이면서 전설의 검슈수이를 획득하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부상을 무릅쓰고 바솔로뮤 쿠마와 맞서 루피를 지키기 위해 모든 고통을 짊어진 뒤 피범벅인 상태에서 아무 일도 없었다고 말한 장면은 원피스 전체를 통틀어 손꼽히는 명장면입니다. 또한 팬덤 사이에서 흔히 아무 일도 없었다라고도 불리며 조로를 대표하는 장면으로 평가받습니다. 이 장면이 나온 이후 조로는 인기가 더욱 상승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스릴러 바크에서 초인간적인 데미지를 버텨냈음에도 샤본디 제도에서는 또다시 키자루, 쿠마의 압도적 전력에 거의 속수무책이 되고 말아 다음을 기약하게 됩니다. 조로는 어두우르가나 섬에서 미호크에게 머리를 숙이고 사사받는 길을 택함으로써 기존의 자존심을 모두 버리되 큰 성장을 이루어냅니다. 세계 최강의 검사에게 가르침을 구한다는 역설적 상황은 조로가 야망을 뛰어넘는 더 큰 동기를 발견했음을 상징하며 미호크 역시 조로의 그러한 각오를 인정합니다. 기괴한 분위기의 유령공주 페로나가 조로를 치료해주고 2년간 돌봐주는데 결국 샤본디 제도로 데려다준 뒤 알아서 잘하라고 쿨하게 떠나는 전개는 의외의 케미로 꼽힙니다. 2년 후 샤본디 제도에서 1등으로 도착한 것은 의외로 조로였고 길치인 그가 무사히 착오 없이 제일 먼저 나타났다는 전개는 독자들에게 묘한 재미를 선사합니다. 전투 외에 술을 좋아하며 누구보다 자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혹독한 전투에 대비해서 체력을 비축한다는 설정이 그의 일상 파트에서 잘 나타납니다. 밀짚모자 일당의 전력 중 루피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강자로서 전투가 벌어지면 대부분 조로가 2인자의 포지션을 맡아 자연스레 적의 간부 또는 중간부를 상대합니다. 용궁성에서 인질극 비슷한 상황을 벌이기도 하고 해적단 간부 효조를 간단히 쓰러뜨려 조로는 이미 독자노선의 괴물 중 하나라는 사실을 다시 입증합니다. 독가스가 떠도는 섬에서도 길을 잃는 것은 여전하며 특히 모네와의 전투에서 여자를 베고 싶지 않다라는 내면 갈등이 살짝 비추지만 이내 무사도를 다시 깨우치고 승리합니다. 사왕 카이도의 스마일 제조를 막기 위한 로와의 동맹 속에서 도플라밍고 패밀리 간부 피카를 상대로 대규모 결전을 벌여 무장색을 극도로 단련한 한층 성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조로가 기묘한 능력을 지닌 피카를 상대하며 피카가 거대한 암석 거인이 되었을 때 공중으로 날아올라 단숨에 바위를 베어버리는 장면은 드레스로자 편의 명장면으로 손꼽힙니다. 네가 무슨 수작을 부리든 그저 베어버린다는 식의 대담한 결기는 루피와 더불어 도망칠 마음이 없는 전투광적 면모의 전형입니다. 도플라밍고의 새장을 버티기 위해 자발적으로 칼에 패기를 두른 채 눌러버리는 정신력은 밀짚모자 일당의 2인자라면 이쯤은 해야 한다는 마인드가 보입니다. 도플라밍고가 패배하고 드레스로자 사건이 끝난 뒤 조로의 현상금이 크게 올라 3억 2천만 베리가 되었는데 이후에도 사왕과 얽히며 점차 금액은 상승합니다. 조로는 키네몬, 칸주로와 먼저 움직이는 경우가 늘고 상디가 홀로 빅맘 쪽으로 가는 등 일당이 분산되면서 조우편에서는 장면이 적게 나오나 나미 일행이나 상디에 대한 조로의 신뢰 발언이 인상적입니다. 외부인에게 폐쇄적인 와노쿠니에 잠입한 조로는 낭인 조로주로라는 가짜 신분으로 지내며 검사를 중시하는 나라에서 사건에 휘말리며 할복을 강요받지만 곧바로 참격을 날려버리는 패기를 보입니다. 와노쿠니의 국보인 슈스이를 갖고 있던 조로는 원주민들에게서 슈스이는 와노쿠니의 보물이니 반납해달라는 요구를 듣지만 류마 본인에게 받은 검이라는 생각으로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국 슈스이를 반환하는 대신 전설의 대검 엔마를 조로에게 주기로 결정하는 전개는 독자들을 열광시켰고 신검을 다루는 조로의 성장 가능성을 암시해줍니다. 사왕 카이도를 쓰러뜨리려는 동맹 작전 속에서 조로는 다른 동료와 따로 행동하다가도 결전 때는 꼭 전장에 합류하여 최전선에서 킹 등 사왕 부하들을 상대합니다. 옥상 결전에서 조로가 카이도의 공격을 잠시라도 막아내는 전개는 독자들에게 충격을 줬고 조로가 패왕색의 가능성을 보인 에피소드는 큰 화제를 낳았습니다. 조로가 백수해적단 최고 간부 킹과 싸우며 무장색, 패왕색을 융합해 엔마를 제어하는 장면은 와노쿠니 편 최정상의 검호흡을 보여준 결정적 시퀀스라 할 수 있습니다. 카이도를 베며 패왕색이 느껴졌다고 인정받았고 킹과 싸울 때도 검이 폭주하며 패왕색의 흔적이 노출되었지만 조로 본인은 아직 명확한 자각을 못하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와노쿠니가 끝난 시점에서도 조로가 최종적으로 넘어야 할 절대적인 벽은 여전히 미호크라는 사실이 강조되고 독자들은 반드시 둘이 재대결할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조로는 해적단 창립 멤버이자 주 전투원으로 분류되며 일당 내 군기를 확립해주는 기둥 역할을 맡으면서도 루피와 여유롭게 티격태격 장난을 즐깁니다. 조로가 공식적으로 부선장이다라고 나온 적은 없지만 작품 안팎에서 루피 다음가는 상징적 자리를 차지하는 건 사실로 루피가 흔들릴 때마다 조로가 나서서 단단히 잡아줍니다. 상디와 조로가 대화만 하면 으르렁대지만 필요할 땐 날카로운 호흡으로 합을 맞추는 장면이 많으며 서로가 서로를 강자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조로는 우솝에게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마라고 잔소리하면서도 우솝이 상황을 해결하면 누구보다도 먼저 웃으며 맞아주는 그 동생 같은 관계로 묘사됩니다. 동료들에게 명령은 선장만 한다라고 못 박는 조로지만 사실상 나미의 큰 그림에 따라 상황을 처리해주는 식으로 일상에서 나미에게 휘둘리는 장면들이 주된 개그를 이룹니다. 늘 혼잣말하며 남몰래 신경 써주는 조로는 어린 조파가 네가 바다에 나온 것도 내 책임이라고 질책하며 눈물을 닦아주는 장면이 종종 등장합니다. 일당에서 가장 진중한 성격을 가진 두 사람이 대화할 때는 어딘가 어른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되는데 초반에는 조로가 로빈을 가장 경계했지만 NES 로비 이후 신뢰가 두터워진 모습입니다. 술과 투박한 만담을 좋아하는 조로는 프랑키, 징베처럼 나이가 있는 동료들과 밸런스를 맞추는 흐름이 많아 괴짜들이 많은 일당 속에서 성숙한 어른 라인을 형성합니다. 악마의 열매와 초고속 찌르기를 사용하는 브룩과 달리 조로는 강력하고 육중한 배기를 추구하기에 서로 다른 검법을 구사하지만 같은 검사 동료로서 조금씩 호흡을 쌓아갑니다. 조로의 대표적 허당 요소는 방향치로 선마다 자신도 모르는 곳에서 헤매다가 결정적 순간에 늦게 합류하는데 이 설정이 꾸준한 개그와 갈등 요인이 됩니다. 어떠한 궁지에서도 물러나지 않는다는 신념은 조로를 해적답지 않게 보이게 하는 특징이지만 가장 중요한 전투에서는 항시 앞장서게 만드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정면 결투에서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는 조로의 태도는 몇 번이고 반복 묘사되면서 독자들에게 주입되는데 이 하나의 대사로 전투 미학을 완성해냈습니다. 자신의 어린 시절 동기 쿠이나를 떠올리며 상대가 여자라면 베지 않으려는 경향을 보이다가 펑크 하자드 편 이후부터는 다소 완화되어 필요한 경우 주저없이 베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항상 술통을 옆에 두고 살며 위스키 피크에서 13명을 술 대결로 넉다운시켰다는 설정 등 원피스에서 조로는 주당 이미지를 최대로 표출하는 캐릭터입니다. 루피를 도우려 바쿠라 마을에서 호킨스와 잠시 부딪히는 장면은 조로가 바야흐로 신세계에서도 높은 이름값을 지닌 인물이라는 걸 다시 보여줍니다. 죽음을 불사하는 각오를 통해 선장을 지켜낸 스릴러 바크편은 쿠마가 결국 조로의 진정성을 확인하고는 목숨을 살려준 사건으로 이후 샤본디에서 일당을 날려버리는 복선이 됩니다. 미호크에게 수련을 받으면서 한편으로 페로나에게 계속 보살핌을 받는 구조는 원치 않는 동거 같아 독자들에게 묘한 재미를 선사하였고 최종적으로 쿨하게 샤본디에 데려다준 페로나는 파트너 역할을 훌륭히 해냈습니다. 2년 뒤에는 불효한 동작은 하지 않고 칼 하나로 대규모 참격을 일으켜 악마의 열매 사용자들도 간단히 제압하는 모습이 대거 나타납니다. 신어인 해적단의 용병으로 나온 효조를 한순간에 베어넘기고 싸울 상대도 안 된다고 평하는 조로의 무자비함은 그가 얼만큼 강해졌는지 실감케 합니다. 무언가를 꺼려해 제대로 베지 못하는 조로에게 타시기가 분노를 표출한 뒤 마지막 일격을 맞게 되지만 조로는 결과적으로 모네를 능가하는 사기적 기량을 보입니다. 드레스로자 이후 사왕과 대적하기 위해 하트 해적단과 동맹을 맺은 루피의 결정에 조로는 위험을 무릅쓰고 좋은데라며 겁먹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 대목은 조로 특유의 배포가 엿보입니다. 닌자, 사무라이, 해적이 뒤엉키는 와노쿠니에서 조로는 홀로 낭인이 되어 대다수 사건에 연루되며 활약하면서도 와노쿠니 검사의 혼을 더욱 갈고 닦게 됩니다. 모모노스케, 키네몬 등이 주도하는 아카자야의 봉기에 뛰어들어 전투 태세를 갖추는 조로는 최후의 사왕 카이도와의 옥상 결전으로 이어지는 핵심 한 축이 됩니다. 카이도의 최강 공격들도 조로가 잠시나마 막아내고 오히려 카이도에게 베인 상처가 영원히 남을 것이라는 평가까지 받는 장면은 팬들에게 커다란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조로는 킹과의 힘 대 힘 결투를 벌이고 와노쿠니에서 얻은 명검 엔마의 잠재력을 해방시키며 패왕색의 여파까지 암시하는 성장세를 보여줍니다. 킹과 대치 중 너도 왕이 되려는 거냐라는 의문을 던진 카이도, 그리고 킹이 느낀 의문은 조로도 패왕색을 다룰 가능성을 시사해주는 중요한 복선입니다. 조로가 NES 로비 이후로 보이지 않았던 아수라 형식을 다시금 꺼낼지 궁금증을 모았고, 와노쿠니에서 카이도와의 전투로 재확인되면서 조로의 진정한 힘을 관심있게 지켜보게 합니다. 조로의 칼들 중 화도일문자, 3대 귀철, 슈스이, 그리고 최근 받은 엔마가 모두 비범한 검이고 칼을 흑도로 만들 수 있다는 설정을 통해 한층 더 강한 경지로 갈 것이라는 암시가 나옵니다. 다소 거칠어 보이지만 동료나 지켜야 할 사람이 위험에 처하면 누구보다 먼저 몸을 던지는 점은 스릴러바크나 쿠마 관련 에피소드로 대표됩니다. 길을 잃고 엉뚱한 곳을 헤매거나 사소한 말실수와 잠버릇, 술주정 등으로 개그씬을 자주 담당해 캐릭터의 진중함과 반대되는 코미디 요소를 균형있게 보여줍니다. 조로의 대표 액션은 뛰어난 피지컬과 근력을 활용한 육탄전을 바탕으로 애니메이션에서도 압도적인 작화로 구현되어 팬들에게 큰 호응을 받습니다. 원래 현상금 사냥꾼 시절의 별명이 해적 사냥꾼이었고, 해적이 된 후로는 별다른 칭호 없이 본명으로 불리지만 종종 과거 별칭으로 회자되며 존재감이 더해집니다. 조로가 가진 무장색, 견문색 능력, 그리고 암시된 패왕색의 싹은 훗날 원피스의 큰 축이 될 가능성이 높아 팬들은 언젠가 루피 못지않은 각성을 할 것이라 기대합니다. 루피가 흔들릴 때마다 그를 바로 세워주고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면 먼저 적군을 막고 피해를 최소화하는 포지션은 조로가 이 세계관에서 지닌 상징성을 잘 보여줍니다. 정상전쟁 이후 조로가 루피를 제외하고 직접적으로 참전하진 않았으나 그 여파로 미호크에게 수련을 구하는 결정을 하게 되어 인생의 전환점을 맞습니다. 조로는 변명, 핑계, 남탓 같은 걸 극도로 혐오하며 진정한 강함이란 오직 자신을 수련하고 시련을 버틸 때 나온다고 철석같이 믿습니다. 오랫동안 고정된 음성은 낮은 톤으로 터프한 이미지를 부각하고 검은 두건을 두를 때나 결정적 순간에 집중력이 담긴 액션 연기로 캐릭터의 매력을 한층 높여줍니다. 동시에 검을 무는 조로의 독특한 발음도 실감나게 구현하여 한국어판 팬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낮고 무게감 있는 톤으로 진중한 검사상을 소화합니다. 루피 바로 다음으로 열광적인 지지를 받고 세계투표 등에서도 루피와 경합을 벌일 만큼 인기가 높아 대체로 원피스 2인자로 통합니다. 미호크가 만든 상처는 조로의 노력과 정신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2년 뒤 생긴 왼쪽 눈 흉터는 미스터리하며 작중에서 이유가 제대로 드러나지 않아 팬들의 추측을 부르고 있습니다.
NES 로비, 스릴러바크, 어인섬, 드레스로자 등 대규모 전투 상황에서 주변 동료들과 빠르게 합을 맞춰 해결해 나가는 전술적 유연성은 본인의 대사처럼 싸움에만 집중하는 전투 담당 이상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크로스길드에 합류한 미호크의 행보는 언젠가 조로와 다시금 부딪히게 될 수 있음을 암시하고 패왕색 활용, 흑도 완성 등 주요 떡밥들이 남아있어 전개가 기대됩니다. 자신이 가진 숙명, 스승, 동료, 원수, 그리고 검에 깃든 영혼들과 함께 걸어갈 조로의 길은 궁극적으로 원피스가 끝날 때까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실제로 세계 최강의 검사로 우뚝 서서 루피와 함께 가장 높은 곳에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